방금 씨씨에스 영상을 찍긴 했는데 신성 델타테크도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좀 공부용으로 위치가 나쁘지 않아서 이 종목도 한번 같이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신성 델타테크의 경우에 지금 오르는데 뭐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. 지금 상승의 특별한 이슈는 아직까지 HTS의 부각 X. 그런데 그럼 왜 오르느냐? 일단은 신성 ST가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가주면서 여기 보시면은 신성 ST 최대 주주가 신성 델타테크죠. 그래서 이제 예전에 한창 이제 초전도체 날뛸 때 3대장이라 하죠. 3대장. 이 종목들이 신성 델타테크, 신성 ST, 씨씨에스 이렇게 세 개가 좀 3대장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 오늘 신성 ST가 혼자 대장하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어쨌든 신성 ST가 오늘 상한가를 안착해주면서 이에 따라서 이제 신성 델타테크가 움직여주는데 신성 ST 역시 뭐 지금 상승하는 데 대해서 크게 이슈가 있는 건 아니에요. 크게 이슈가 있는 건 아닌데 아직 HTS에 부각된 뉴스가 있는 건 아닌데 오히려 근데 이런 게 좋아요. HTS에 뉴스 부각 없이 올리는 거는 좀 더 계속 오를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특징주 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 종목도 뭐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일단은 상승의 뭐 이유가 딱히 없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계속 오르고 뭐 오늘 움직인 걸로 본 공구우먼 여기도 제가 뭐 적어놨었는데 상승 이유가 안 나오고 상승을 했으니까 오늘 보시면은 14% 정도. 근데 이 종목은 지금 역배열 상황에서 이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튀었다 빠졌다 하면서 좀 매물을 잡아먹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, 어쨌든 신성 ST도 지금 현재 상한가인데 뭐 딱히 상한가에 대해서 이슈가 없다 보니까 왜 올랐다 이런 이슈가 없다 보니까 뭐 추가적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고, 그러면은 신성 델타테크나 씨씨에스 역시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. 그리고 언제든 굳이 따지자면은 CS와 신성 델타가 1, 2등주 여기서 변동성이 좀 더 강한 건 CCS가 좀 더 가볍게 잘 움직였고 신성 델타는 조금 가격대가 좀 있는 종목이니까 이제 시가총액도 좀 있고 CCS는 시가총액이 얼마죠?
씨씨에스는 2천억 정도인데 신성델타테크는 1조 7천억 정도 되니까 이제 몸집이 좀 더 무거우니까 이제 신성델타테크는 조금 꾸준히 조용조용하게 계속 오르는 경향이 있고, 여기 보시면 여기 오를 때도 좀 조용조용히 이렇게 오르는 경향이 있고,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 하락 조정을 나오다가 하락 브레이크를 건 상황이거든요. 여기서 하락 브레이크를 걸었으면은 여기서 최소한 막 크게 더 빠질 가능성은 좀 적을 거예요. RSI도 과매도 구간이었고 매수 시그널도 좀 뜨긴 떴고, 그 대신 이제 위에 매물대들이 있으니까 한 번에 쭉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연속적으로 계속 쭉쭉쭉쭉쭉 바로 오르기보다는 여기서 뭐 오르다가 눌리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좀 계단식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위치입니다. 물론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슈팅을 보일지는 몰라요. 단기적으로는 지금 기술적 많이 빠진 상황에서 기술적 반등인데 뭐 신성 ST처럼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이처럼 뭐 좀 강한 슈팅이 나도 이상하진 않은 위치예요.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, 지금 결론적으로 그럼 지금은 뭐다? 바닥권에서 많이 빠진 바닥권에서 보시면은 이런 구간이죠. 이 바닥권에서 이제 하락 브레이크를 잡는다. 원래라면은 요런 게 좀 좋긴 해요. 원래라면은 여기 조금 대충 7만원 라인 있잖아요. 7만원 라인이 좀 타이트하게 보면 이 구간이 좀 주요 지지 라인인데, 이런 주요 지지 라인을 이탈시키면서 개인들 한번 털어내고 여기서 바닥 잡는 것들이 보통 좀 강한 반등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좀 더 따져보자면 여기 63,000원에서도 바닥을 잡을 수 있는데 이 구간 살짝 이탈시키면서 개인들 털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상승 랠리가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, 어쨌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이 바닥권이라는 게 개인들을 두 번 정도 털고 올리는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당일이나 뭐 내일이나 바로 갈지 아니면 조금 쉬었다 갈지 몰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나올 확률은 높고, 여기서 <clears throat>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고 하락 기대값보다는 상승 기대값이 더 높은 위치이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 종목을 신규로 지금 위치에서 접근하는 거는 이제 분봉을 보면서 좀 타점 잡는 게 좋겠죠. 아니면은 이게 눌림 없이 바로 가든 아니면 눌림을 주고 만약에 신규로 접근하실 거면 눌림을 주면은 거기서 잡으면 되고, 눌림 안 주고 계속 가면은 돌파하는 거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요런 가격대나 요런 가격대를 돌파하는 걸 보고 거기서 눌림에서 잡아도 뭐 무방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고, 보유자분들은 이제 바닥 다지고 반등을 시도하면서 반등 진행 중이니까 조금 시간을 투자해 볼 법하고, 신규로 접근하실 분은 굳이 10% 오른 위치에서 리스크를 가지고 접근하기보다는 여기서 바로 가면은 좀 보내줬다가 나중에 다시 타점 잡고 내려오면은 뭐 살살 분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리스크 줄이고 효율적인 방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대충 고점 대비 60%, 70% 가까이 빠졌으니까 많이 빠진 거죠. 네. 그래서 이 기술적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지만 오르다가 이슈라도 붙여주면은 아주 강한 반등이 진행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좀 시간을 투자해보면서 움직임을 체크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